알고랜드 물리셨다면 지금 당장 쳐야 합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 대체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이 힘든 코인 시장에서 남들은 다 잃을 때 어떻게 저는 오를 종목만 탁탁 골라서 수익을 낼 수 있었던가. 에프티엑스 때 전재산을 다 잃었던 제가 오직 계좌에 남아있던 이 삼백만 원으로 이렇게 십억 이상을 다시 만들어내고 결국엔 살아남은 저만의 피땀 눈물의 결실, 코인 공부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세력들의 뒤를 쫓는 그 루트와 흔적을 발굴해내는 제 수년간의 노하우가 응축되어 있는 이 이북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이 세상에 믿을 건 오직 나 자신뿐입니다. 이 저만의 이 노하우를 자양분 삼아 꼭 여러분들이 스스로 독립하실 수 있게 성장하셨으면 합니다. 이 세력들의 뒤를 쫓아 어떤 장에서도 수익을 내버리는 이 현물편과 선물편, 실전 단타로 하루에 경주마 종목 하루 전에 미리 알아, 이렇게 하루 단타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기, 그리고 중장기 투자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는 이 비법, 그리고 무서워서 선물 도전해보지 못하셨던 분들 이대로만 하시면 절대 잃지 않는 제 코인 선물 트레이딩 필승 공략법이 모두 이 피디에프 파일에 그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이 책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어떻게 시장을 읽고 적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던가 바로 거시경제적인 관점에서 풀어서 알려드리고, 이번 칠, 팔월 지금 장에서 무조건 사야 하는 이 고래 매집주까지 영상 뒤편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들 칠월 첫째 주 이렇게 기분 좋게 셀로코인으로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들어오시고 정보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, 그러나 그 이후라도 영상 보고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렇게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내시고 산뜻하게 칠월 달을 시작하셨습니다. 제가 이월부터 계속해서 영상에서도 올해 대세는 섹터별로 무조건 이 에스이씨에게서 선택을 받은 이 고래들의 매집주가 불장의 신호탄을 쏘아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어떤 기관이던 세력이던 개미들이 다 알법하게 이렇게 떠들썩하게 쇼맨십을 보여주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이 비트코인 캐시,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이 유튜버들이 이 중국계 코인들 드디어 움직임 시작한다 말하지만 결국에 이 중국계 코인인 비트코인 캐시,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이 에스이씨, 즉 미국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. 비트코인 캐시 또한 결국에는 이 에스이씨가 계속해서 주장하는 이 증권성 이슈의 자유로운 이 탈중앙적 작업증명 코인, 즉 채굴 코인임에 이디엑스엠이 에스이씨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이 비트코인 캐시를 선택하고 이렇게 정보방에 많은 분들이 이 고래 매집주 정보 받아보시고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으셨던 겁니다. 종목을 고르는 눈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, 제가 항상 급등이 나오기 전 이렇게 정보방에 종목명과 진입가 그리고 진입하셔야 하는 이유까지 이렇게 정보방에 몽땅 공유해드리면서 모두 정말 떠먹여드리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종목을 선택하시는 그 눈높이와 수준을 함께 끌어올려 드리고 있습니다. 더 이상 세력에게 당하지 마세요. 제가 이 이 년 만에 움직인 이 비트메인, 이 비트코인 캐시, 제가 이 이 년 만에 움직임을 보여준 이 비트메인의 씨이오, 즉 비트코인 캐시의 창시자 이 우지한이 무려 이 년 만에 이렇게 투자를 진행하는 움직임을 보여준 걸 보고 정보방 분들께는 정말 유월 초부터 비트코인 캐시, 비트코인 에스브이 고래 매집주로 알려드리고 매집해 나가면서 무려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신 겁니다. 세력들의 움직임을 이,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읽는 뉴스를 보는 그 관점, 이러한 뉴스마다 제가 그동안 들어오셔서 이렇게 눈팅만 하셨던 분들 이번 정보 보고 제대로 됐다 싶어서 이렇게 받아보시고 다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시장은 점점 역시 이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에서 아무리 중국 중국 하지만 이 미국, 즉 에스이씨한테는 잘 보여야겠다는 인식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 다음 정점을 찍은 게 이번에 이 다음 타자인 에스이씨로부터 선택을 받은 거래소인 이 프로메티움, 이 프로메티움이 상장시킬 예정인 이 다섯 개의 거래소 코인들이 이번에 평균 상장 예정이라는 소식만으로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등을 보여줬는데요. 근데 웃긴 게 여기에서 항상 에스이씨에게 증권법이라고 두들겨 맞던 이 플로우와 파일코인이 껴있습니다. 에스이씨 얘네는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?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본인들의 입맛대로 조종할 수 있는 이 프로메티움이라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와 짜고 이렇게 몇몇 코인들의 거래만 승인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이 증권은 이 코인이다라는 등식이 성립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이 에스이씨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. 그렇다면 암호화폐 업계가 합쳐서 이 에스이씨와 싸울까요? 아니요. 이런 일에는 꼭 배신자가 나오기 마련입니다. 이번 일의 그 두 배신자가 바로 플로우와 파일코인이었습니다. 제가 이러한 정보 국내 공시 사이트에 뜨기 전에 가장 빠르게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, 제가 이러한 정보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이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국내 공시가 뜨기 전 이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 제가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해서 발빠르게 정보방에 전달해드리며, 보시는 것처럼 이 사이트를 통해서 이 다섯 개의 코인들 중에서 가장 차트적인 관점에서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이 상승률이 가장 높을 이 셀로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던 거고요. 이 해당 공시 사이트 여러분들도 한번 보길 원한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벌써 천사백 분 가까이 계시는 이 정보방에 이 상단에 해당 공지 열어보시면은 무조건 국내 공시보다 빠른 공시가 나오자마자 주가가 반영되는 이 공시 사이트들의 목록 주소가 공지사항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요. 투자에 정말 꼭 참고하셨으면 합니다. 하지만 이런 거 찾아볼 시간이 없다고 하시면은 제가 이러한 뉴스 뜨자마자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받아 먹을 준비만 해주세요. 현재 코인 시장의 상승은 절대 랜덤으로 오르는 게 아닙니다. 오를 코인의 섹터는 어느 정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우리는 세력의 뒤를 쫓을 수 있어야 합니다. 그 세력의 뒤를 쫓는 노하우, 제가 몽땅 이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피디에프 파일에 응축시켜 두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그렇다면 다음 상승 랠리는 어떤 섹터의 코인들을 주목해야 할까요? 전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이번 불장은 무조건 이 에스이씨의 수혜 종목 그리고 이디엑스엠에 주목해야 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는 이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이 에스이씨의 의장은 이례적으로 프로메티움의 다섯 개 종목 추가 승인을 진행 중에 있다는 발표와 함께 월가의 이디엑스엠 거래소 다음 상장 종목 선정 가이드라인 발표 기사가 이렇게 떴습니다. 결국 칠, 팔월 불장은 이 에스이씨와 이디엑스엠의 추가 상장 종목으로 그 피날레를 장식할 텐데, 여러분들 이러한 정보도 없이 알아볼 노력도 없이 칠월에 혹시 수익 내려고 하셨나요? 칠월 중순 그리고 말에 모든 불장의 호재는 몰려 있습니다. 이 이디엑스엠의 비트코인 캐시는 결국에는 이 기관들이 사랑한 코인이었고, 이 프로메티움의 뒷배경은 결국엔 에스이씨인데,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라면은 먼저 일정 발표를 앞두고 있는 이 프로메티움으로 수익을 내시고 그 다음에 블랙록의 이티에프와 함께 호재가 나올 그 다음 타자 이 이디엑스엠으로 그 다음 수익을 낼 것 같은데, 여러분들은 업비트에 죽어라 파란불 들어와 있는 종목에 항상 마이너스 손실 큰 거에만 있는 시대에 몰아서 물타고 있어서 정작 오를 코인들 다 놓치고만 계시지 않은가요? 평단 보시고 물탈 종목은 물타고 손절할 종목은 과감히 손절할 필요도 있습니다. 가지고 계신 종목이 열 종목이 있다면 딱 한 종목만 손절해 보시고 칠, 팔월 달에 이 이디엑스엠과 이 프로메티움의 상장할 코인 딱 한 종목만 사보세요. 여러분들의 투자 습관 꼭 제 영상 보시고 좋은 방향으로 성장해 나가셨으면 합니다. 관련된 정보 공유받기를 원하신다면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올해 코인 시장 꼭 손실복구 끝내시고 졸업하시길 기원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.